아, 이 시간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처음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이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이 새벽 시간이다 보니까 두 권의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꼼꼼하게 비교하여 살펴볼 것은 아니지만 이 두 본문에서 공통적으로 전하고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이 새벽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본문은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라는 문장을 통해 장소의 변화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장소를 옮기기는 하셨지만 그분의 가르침은 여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처럼 예수님의 이런 일관된 가르침을 받아 우리의 삶에도 언제 어디서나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 배운 말씀을 따라서 일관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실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한 질문이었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그를 시험하여 묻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서에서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질문의 의도가 정말 순수하게 배우기 위함이 아니라 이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한, 상대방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한 질문이다라는 것을 이 성경의 기자가 독자들로 하여금 쉽게 알 수 있도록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의도가 굉장히 불손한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누군가를 곤경에 빠뜨리고자 하는 질문을 했을 때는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답이 아예 없거나 또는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다른 한쪽 때문에 난처해지는 경우인 거죠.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질문은 그저 짓궂은 어른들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묻는 그런 귀여운 아이의 당황스러운 모습을 또 그런 반응을 보고자 하는 장난스러운 질문, 장난스러운 의도가 담긴 질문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칫 생명을 내걸어야 할지도 모를 아주 난처한 상황을 만들고자 하는 악한 의도가 그 안에 숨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예수님을 난처하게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이 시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이 당시에 힐렐과 샴마이라는 두 학파가 있었습니다. 이 두 학파의 차이라고 한다면 이 해석의 좀 차이가, 율법에 대한 해석에 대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로 이 힐렐 학파는 좀 더 비교적 자유로운 해석을 하는 학파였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이혼 허용을 최대로 확대해서 해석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일로도 남자가 아내를 버릴 수 있다라고 해석하고 적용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남편들이 마음대로 아내를 버릴 수 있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반대로 이 샴마이 학파는 비교적 율법을 엄격하게 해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혼에 대한 조건을 여성이 간음을 했을 경우로만 한정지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결국에 예수님이 이 대답, 이들의 질문에 대해 어떠한 대답을 하는지에 따라서 두 학파 중 한쪽에 대해서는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배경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이죠. 어, 한 가지 경우를 좀 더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의 대답에 따라서 정치적으로도 논란이 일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헤롯 안디바도 이혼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도 이를 지적했다가 감옥에 투옥되기도 하였죠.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헤롯의 배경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지배층의 어떤 적으로 만들기 위한 목적도 숨겨두고 있었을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근거로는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기가 어느 시기냐면 오늘 일 절 말씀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던 그 시기와 일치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 헤롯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던 것을 떠올리면서 예수님을 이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손을 더럽히지 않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혹은 예수님을 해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담아 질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촘촘하게 덫을 놓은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다른 질문으로 답을 하십니다. 삼 절 말씀에 모세가 어떻게 명하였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답을 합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자막이 있을 것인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말합니까? 이혼 증서를 써줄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모세가 이러한 명령을 내린 명분을 설명하고 있는데 너희의 완악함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완악함이라는 이 단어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동일하게 쓰여져 있는데 스클레로칼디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를 보니까 이렇게 있어요. 자신의 생각이나 욕망에 단호하고 무정한 집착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뭐 몇 가지 주석서 중에 어떤 주석서를 보니까 이 본문에 좀 더 의미를 담아 해석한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생각이나 욕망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 순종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자신의 생각이나 욕망에 단호하고 무정하게 집착함으로써 말씀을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모세가 명령한 신명기의 말씀 속 여성의 이 수치스러움이라는 것을 자기 입맛에 맞게 해석하여 음식을 못해도, 살림을 잘 꾸려가지 못해도, 혹은 음식을 태우거나 하는 등등 정말 얼토당토 않은 그런 일들을 수치라는 것으로 포장하여 마음대로 여성을 내버리려 하는 그런 악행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것은 남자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합법적인 간음을 하기 위해 그러한 일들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모세가 준 명령은 이 약한 여성들을 보호, 보호하고자 한든 만든 명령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그들이 해석함으로써 정말 더 악하게 적용하고 해석해 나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시험에 휘말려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처음 창조의 목적으로 그 시선을 돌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처음 창조의 때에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세우신 그 목적을 되새겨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한 구절 보겠는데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즉 하나님이 지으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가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하여 주신 이 결혼이라는 그 처음 목적으로 하나님이 시선을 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영광스러운 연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남자와 여자의 연합이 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이혼인데 그 깨어짐의 이유가 인간의 완악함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신의 생각이나 욕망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완악한 욕심과 욕망에서 비롯된 마음으로 인해 그 연합을 깨뜨려버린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행동이 되고요. 결국 하나님과의 연합 자체가 깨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꼭 이혼에만 적용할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모습 속에 적용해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와 상관없이 나의 욕심과 욕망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날 이 땅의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이 혹여라도 이러한 모습으로, 잘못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를 들어 나의 욕망과 욕심, 나의 안위와 또 나의 발전을 위해서 누군가의 연약함을 짓밟고 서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 작은 이익을 위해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기회이고 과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 지나쳐 버리지는 않았는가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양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필요하지 않다 하여 남을 위하여 남겨두지 못한 적은 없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율법이라 말하는 이 레위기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을 더 찾아볼 텐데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사회적 약자들을 위하여 허용하신 하나님의 그러한 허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 때문에 남겨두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보여진 것처럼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자기 몫이라 할지라도 남겨둘 것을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합법적으로 내 것이니 내 마음대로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있는 삶을 살지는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도 어쩌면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으로 바꾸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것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깨어져 버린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 주님 예수님이 이 땅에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듯 이 땅의 교회 공동체가 한 몸을 이루어 함께 지어져 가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성이 또 인간의 연약함이 그 모든 것을 망쳐버렸습니다. 자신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킨 것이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연합이라는 이 울타리에서 빠져나와 스스로를 죄 가운데 몰아세운 것과 다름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 처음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세우신 공동체를 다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우리 한 절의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이 깨어진 것들을 화목하게 하기 위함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다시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으로써 처음 창조의 그 선하신 의도와 계획을 따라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죠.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능력, 사람의 경험으로는 온전한 화목을 이룰 수 없습니다. 물론 사람의 생각과 또 사람의 능력, 어떤 뛰어난 능력과 좋은 생각을 가진 어떤 사람들로는 연합을 이루어간다라고 하면 얼마간은 이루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영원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깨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안에 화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얻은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을 따라 화목하게 하는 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 죄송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네. 아, 네, 잘, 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났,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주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내게 주어진 공동체 안에서 화목해 하는 자, 연합을 이루어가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말고 다시 한번 연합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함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이 환경 속에서 다시 한 마음으로 연합해야 될 공동체가 있으십니까? 그것이 가정이고 직장이고 또는 교회 공동체, 우리에게 속한 이 공동체 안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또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부르신 공동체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속해 있는 직장일 수 있고요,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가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가정에 부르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그곳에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시길 바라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작은 것이라도 좋사오니 그러한 삶을 실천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먼저 한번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이 나온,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또 기도하시다가 일어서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